공짱이 그 shard를 찾아서의 쌓은 업보가 좀 많습니다. 시엔님.
저는 안 쌓았는데요.
음.
와, 들어왔는데 방패가 둥둥 떠있어.
아, 아카야 자유채팅만 보세요. 왜 길드 복귀할까?
기다려 보세요.
나 그럼 잠깐 도서관을 갔다 갈게.
아, 저도 도서관 가야 돼. 같이 가요.
<laughs> 어, 오케이. 미친놈들이네.
<laughs> 어디 계시죠?
뭔가, 어, 좋다. 나 이미 받았지. 조선이도 받았어?
뭐야.
장비는 저한테 그 레벨에 맞.
저,
저기 있다.
조선님.
예예, 이거 같이 잡을까요?
어, 조선님이 제 딜 괜찮으시겠죠? 방어력 높으시니까.
네, 방어력 지금 81%.
조랄인데 그건 좀. <laughs>
맞을만 할 것 같으니까 한번 때려보시죠. 와!
아니요? 깜짝. 뭐야, 이래님 오셨는데?
이래님이 오셨네. 나도 피 찬다. 이올님 덕분에.
아, 저 가두지 말아주실래요?
저는 안 가, 저, 지금 눈보라 스킬.
이거 그건가? 저 이거 그거를 몰라서 패턴을.
네, 저도 패턴 몰라요. 그냥 때려 팼어요, 그냥.
아, 오케이, 확인.
저 근처에 오지 마세요.
어떻게 보상 분배가 어떻게 될까요?
보상 분배요? 저, 그 장비는 다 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쌔신 팬츠랑 레인저 부츠랑 워리어 아머.
그 어쌔신 팬츠는 주실 수 있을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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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책 나왔는데 책 나온 건 뭐예요?
책이 에픽 잠재 능력.
에픽 잠재능요.
응응응.
일단 팬츠만 가져가겠습니다, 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돕고 사는 거죠.
조선님 착하시네.
돕고 사는 거죠.
맞죠, 맞죠, 맞죠.
아, 그, 투딩, 그거, 제가 원래 사냥하다가 그 무적기 쓰고 튕겨가지고, 그 <laughs> 잔존 방패.
이건 뭐냐? 아, 아머스턴드가 남아버렸구나.
네네네, 잔존 방패가 남아버렸습니다.
아유, 이거는 이랑님이 알아서 지으시겠죠.
야, 뭐라고?
네.
여기 왜 이렇게 모여 계시는지.
아, 그, 같이 사냥했어.
다들
응응응.
어,
블루 드래곤.
우리 근데 이렇게 있어도 되는 거 맞아요?
아유, 맞죠?
일단 우리가 굳이 사이가 나빠야 될 이유가 있나?
우리 우리 곧 싸울 사이인데.
맞죠?
그 공격 오실 건가요, 투디님?
에이. 아유, 저희는 살릴 거예요.
예?
그렇군요.
<laughs>
누구 맘대로 사려.
아, 저는 살릴 거예요.
그,
투딘이 여기 계시네.
나 사려.
투딘.
그쪽도 의견이 갈리는군요. 우리도 갈리거든요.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예, 이율님이랑 저처럼 저는 그 사리는 파, 해울이랑 투디님은 공격하자는 파.
어,
저 이렇게 얻어 터진 게 있어서
그래서 조선의 길이 어디죠? 혹시?
길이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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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돌아가는 길이요?
제가 얻어 터진 게 있다
예.
그냥 지도 누르고 <laughs> 가면 되지 않나요?
보니까 이게 맞고는 못 살겠더라고.
아, 저는 다른 곳을 가고 있던 도중이라.
예, 어디로 갈 건데요?
그 오는 길 펜릴 있는데.
아, 펜릴인데요? 따라오세요. 거기 사냥 그 중앙에 한번 와보실래요?
넹. 제가 길치라서.
그 길치는 저기 해울로도 충분하긴 한데, 예.
음. <laughs> 뭐야.
투디님은 어디 공격하실 건가요?
머니 왜 이 빡대가리 왜 나한테 갠디 보내냐? <laughs>
예, 왜? 뭔 캔디를 보냈길래요?
그 이랑 형 불꽃 바꿔달래요. 나 이랑님 아니거든.
이건 머님이 잘못했네.
우리 둘이 뭐야? 둘이 개인 디컨 사이야?
아니, 아니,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귓말, 귓말.
괜찮아. 괜찮아. 말 안 해도 괜찮아. 모른 척 해줄 수 있어.
아, 죄송하지만 머니랑 엮는 건 정말 역겹거든요.
형은 아, 미안합니다.
아.
그렇게 정색을 하시면 제가 이제 할 말이 없거든요.
그 예전에 그 공률 코인 전에 모율 코인이었어가지고 상당히
<laughs>
아,
싫어하십니다.
음.
진짜.
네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코인으로 계속 엮이는 거 보면은 이 그냥 생긴 게 아니다. 이 엮일만 이 완전 쿨 뷰티 미녀가 아닐까 하는.
아니 근데 머니는 억까긴 했어요.
<laughs> 머니는 억까라고.
아, 진짜?
머니 때는 억까긴 했어요. 지금도 억깐데. 그 조선님.
예예, 오셨어요?
아직 그러고 계시세요?
네, 그 14만 정도, 14만인가? 네, 14만, 13만 피가 남았네요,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어라?
빠릿빠릿하게 가겠습니다. 제가 그 이동 속도가 없어서.
예, 저도 없어요.
그럴 수 있죠.
잠깐만.
그, 여기 에로라는 분이 지금 요거 같이 사냥하러 오신 것 같은데, 어, 네, 그 다른 데 시민분 같은데.
지금 아, 다른 분도 계세요, 지금?
LOK.
아.
예. 요거, 예.
LOK 수연님.
이거 죽여 살려, 이분.
공짱님네 시민분인가? 아닌가?
어떻게 할까?
기다려봐요. 어디 보자. LOK 님이
죽여버려. 죽여버려.
일단 둘까? TP 됐다, 쟤.
죽여.
죽여?
죽여버려.
아, 안 돼.
이분, 그, 왠지 모르게, 때려봐라.
수연님 어느 국가신지는 모르겠는데 그 투디님.
네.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저 회의장에서 뛰어다니고 있는데 왜요?
아, 혹시 그 고감님한테 펜릴 어디 있는지 위치 알려주실 수 있어요?
펜릴이요?
펜릴. 그 저희 에스터에서 가는 그 가는 곳.
아, 그 늑대?
그냥,
에스터에서 가는 곳.
그 파랑 늑대 말하는 거야, 뭐야?
네, 파랑 늑대.
아, 그래? 기다려봐.
응응응. 오케이, 오케이.
조선님 혹시 잘 버티고 계신가요?
네, 죽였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 뭐 드릴까요?
이런. 혹시 뭐 나왔는지 들을 수 있을까요?
애초에 그냥 말해. 어차피 7인만 보고 말하는 사이 아니었어, 서로?
음, 일단 그 위치 부츠 그리고 레인저
<laughs> 음흠.
7인 안 나왔으면 그냥 빼라고.
부츠. 응? 뭐?
7인 나왔어? 깜둥이 그 장신구?
안 나왔어.
그러면 스킵.
아, 그래요?
Limiter가 있긴 한데 int? Int가 있나?
limiter 빼고. 그 무기 빼고.
덱스 무기 빼고요? 없어요. 그 위치랑 레인저 부츠 이거 두 개. 어이구, 뱉을 뻔했네.
주시면은 감사하긴 한데. <laughs>
어라? 어, 먹었네.
그 해울님
어?
큐브 몇 개였죠? 네?
음흠.
내가 캔디 보내놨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드릴 수 있는 거는 조선님한테 드릴게요. 조선님 거기 계시죠?
음.
오케이, 오케이. 아, 구덩이 빠질 뻔했네, 옷 가다가. 이거 빠지신 적 있으세요?
언니한테 체력 좀 붙은 걸로 줄까?
조선님?
네, 그 체력이요?
그 구덩이.
구덩이요?
여기 건너오다가.
어디요? 어? 그 또 나왔다 블루 드래곤.
다리. 직진, 직진. 근데 이거 맞나? 여기, 여기요. 여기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바로 집이 배 있어요.
음.
아, 근데 저 이동하는 게 그게 없어 갖고.
그 저거 추진 장치라고 해야 하나?
아,
응응응, 추진장치.
한번 가볼까?
해.
아, 진짜 너무 세다.
아, 여기야 엘프들의 고향이?
네네네.
그 혹시 추진장치 있으세요? 투디님?
있음.
네, 이거.
어허.
어허.
자꾸 이렇게 쳐들어오시면 곤란해요.
해월아 우리
아니, 이런 건방진 자식들이.
어허 허허.
씨.
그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아니 잠깐 해월아 해월아.
어?
아니 해월아.
아!
나의 자존심을
여보세요?
동맹!
건드려?
동맹 도움!
아니 해월아. 아니 해월아.
왜?
어어, 가는 중, 가는 중.
뭐.
근데 이거 어떻게 써요?
아니 우리들끼리 싸울 때가 아니라니까. 봐봐 지금 CN 아니 지금 저기 봐봐 상황이 지금 라미님 먹었어.
괜찮아, 나 혼자도 잡을 수 있어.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laughs>
야, 너가
몰라. 일단 막는다. 동맹 도움!
정말 도움.
공주, 아, 이미 왔어요?
일단 너 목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얘기하자.
됐어요. 지금 케빈님 스킬이 안 되거든요.
예?
한번 이거 C reload 한번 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오케이. 잠깐 스탑.
아.
케빈님 스킬이 안 된다고?
네네네.
C reload 하면 서버 터질 텐데 괜찮?
아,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안 되는 거보다는 기다렸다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해요.
와, 여기 감자농사 겁나 잘해놨어.
응응응.
일단 저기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와, 나 여기서 농사하고 싶어.
네, C reload 했습니다.
니 감자 못 봤나?
나 여기서 농사하고 싶어. 와, 씨, 내 낭만의 농사장이다.
넌 맛있더라.
요거이 강원도다 이 말이야.
<laughs>
와, 두렵네. 저런 거 다 부셔 밟아버려야지. 속이 차지.
요즘 당근이 좋은데.
어허.
공장이 그 shard를 찾아서의 쌓은 업보가 좀 많습니다. 시에님.
저는 안 쌓았는데요.
음.
뭐지? 누가 있어서 죽였어 그냥.